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이오의약품 위탁생산 분야 글로벌 일 위 기업 삼성바이오로직스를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 일 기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는 백오만 이천 원이며 시가총액은 약 칠십사 점 구조 원으로 코스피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천십일 년 삼성그룹이 설립한 바이오 씨디엠오 전문 기업으로 바이오 의약품을 개발하고 위탁 생산하는 데 특화돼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제약사들과의 협력 덕분에 빠른 속도로 세계 시장에서 입지를 넓혀왔죠. 이천이십사 년 실적을 보면 매출은 사조 오천사백칠십삼억 원, 영업이익은 일조 삼천이백일억 원, 순이익은 일조 팔백삼십삼억 원으로 역대 최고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주목할 만한 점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입니다. 매출은 일조 이천구백팔십삼억 원, 영업이익은 사천팔백육십칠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삼십칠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사공장의 안정적 가동, 제품 믹스 개선, 그리고 유리한 환율 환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성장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첫째, 바로 생산 능력 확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오 공장까지 완공되면서 총 생산 능력은 칠십팔 점 사만 리터로 확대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육 공장 건설도 예정되어 있어 생산 여력은 계속해서 증가할 전망입니다. 둘째, 수주 경쟁력입니다. 최근 아시아 제약사와 무려 일조 칠천사백억 원 규모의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체 수주액은 오조 원을 돌파했고 누적 수주액은 백칠십육억 달러에 달합니다. 셋째, 제품 포트폴리오 다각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에이디씨, 즉 항체약물 접합체 생산시설이 가동되었고 바이오시밀러 생산도 병행하며 새로운 수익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넷째, 글로벌 고객 기반입니다. 현재 글로벌 톱 이십 제약사 중 무려 열네 개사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고객사이며 로슈, 비엠에스, 엠에스디 등 굵직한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투자 관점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어떤 평가를 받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예상 매출은 오조 육천백육십구억 원, 영업이익은 일조 칠천백삼십삼억 원, 순이익은 일조 삼천육백칠십육억 원으로 영업이익률은 약 삼십 점 오 퍼센트로 추정됩니다. 피이알은 약 오십오 배, 피비알은 육 점 일오 배로 프리미엄이 반영된 고평가 상태지만 시장에서는 충분한 성장이 가능하다는 판단입니다. 분석가들의 목표 주가는 백이십만 원에서 백삼십오만 원 선으로 현재 주가 대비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함께 봐야겠죠. 첫째, 높은 자본 지출 부담입니다. 오 공장과 육 공장 건설에는 막대한 비용이 소요되며 재무 건전성 관리가 중요한 이슈입니다. 둘째, 고객사 의존도입니다. 계약을 맺은 고객사에 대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일부 계약 변경이나 취소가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경쟁 심화입니다. 글로벌 씨디엠오 시장에서 중국, 인도 기업들이 빠르게 추격하고 있고 기술 격차 유지가 관건입니다. 마지막으로 규제 리스크, 제약 및 바이오 산업 특성상 글로벌 규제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결론 내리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강력한 생산 능력과 탄탄한 글로벌 고객 기반을 바탕으로 바이오 CDMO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오 공장 완공, ADC 진출, 글로벌 확장까지 앞으로의 성장 여력은 충분합니다. 다만 고평가 구간에 진입해 있는 만큼 투자 시엔 분할 매수와 리스크 분산이 필요합니다. 투자 팁 드릴게요. 장기 투자자라면 육 공장 가동 시점과 ADC 수익 본격화 시점을 주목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